2025년 여름 한국은 관측 이래 유례없는 폭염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천을 웃도는 기온이 연일 기록되고 있으며 기상청도 생명에 위협이 되는 더위라며 이례적인 경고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극단적인 무더위 속에서 지금 가장 큰 생명의 위협에 직면해 있는 사람들은 바로 어르신들입니다. 전국 병원과 응급 현장에서는 매일같이 고령의 환자들이 열사병으로 실려오고 있습니다. 그들 중 상당수는 자택에서 쓰러진 상태였고 에어컨을 틀지 않았거나 물을 마셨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부족했던 경우였습니다. 바로 그런 작은 방심이 생명을 위협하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열사병으로 인한 사망자의 80% 이상이 65세 이상의 고령자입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매년 여름이 올 때마다 우리 가족과 소중한 사람들이 어느새 생명의 경계선을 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징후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평범한 생활 속에서 조용히 스며들듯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소중한 가족, 멀리 떨어져 사는 부모님, 에어컨을 꺼리는 고집스러운 아버지, 주변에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 참고만 계시는 어머니. 이런 분들이 본인도 모르게 위험에 가까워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에서는 2025년의 혹독한 여름을 무사히 보내기 위해 고령자분들이 지금 당장 바꿔야 할 7가지 여름 생활 습관 합을에 대해 실제 의료 현장의 목소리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쉽게 구체적으로 전해드립니다. 생명을 지키는 것은 결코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상 속 아주 사소한 의식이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알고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앞으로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려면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노인이 열사병에 걸리기 쉬운 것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실제로는 느끼는 힘과 지키는 힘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약해지는 것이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예를 들어 온도 변화를 감지하는 피부 감각이 둔해져서 스스로는 덥지 않다고 느끼지만 몸은 이미 한계에 가까워졌다는 상황이 쉽게 발생합니다. 젊을 때는 자연스럽게 흘렀던 땀도 고령이 되면 분비량이 줄어들고 체내의 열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천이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땀을 안 흘렸으니 괜찮다 고 오해하기 쉽고 그 오해가 심각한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심장과 혈관의 기능도 나이가 들수록 약해집니다. 특히 폭염이 지속되는 날에는 혈압이 쉽게 불안정해지고 가벼운 어지럼증이나 숨가쁨이 자주 나타납니다. 기존에 지병이 있는 분이라면 아주 약한 탈수 상태만으로도 생명의 위협이 되는 중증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체내의 염분과 수분 균형을 유지하기 어려워지고 이로 인해 수분 중독이나 저나트륨 혈증과 같은 위험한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큰 원인 중 하나는 나는 더위에 익숙하니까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과거와 달리 요즘 여름은 기온도 습도도 차원이 다릅니다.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은 예전에는 에어컨 없이도 잘 지냈다는 기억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 결과 에어컨 사용을 피하거나 물 마시는 것을 뒤로 미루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노인은 덜 느끼고 덜 지키며 더 쉽게 오해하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가장 열사병에 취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열사병이라고 하면 대낮에 태양 아래서 갑자기 쓰러지는 모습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에 이르기까지 몸은 여러 차례 조용하고도 확실하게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들 대부분은 단순한 몸의 이상감으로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 미리 눈치챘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증상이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입안이 마르는데도 본인은 목은 안 마르다 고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고령자에게 자주 나타나는 현상으로 감각이 무뎌져서 몸이 물을 필요로 하고 있음에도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줄고 소변색이 짙어지는 것도 체내 수분 부족을 나타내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식사 후에 평소보다 유난히 피로를 느끼거나 단지 일어섰을 뿐인데 순간 어지럼증이 오는 것도 체내 수분이나 혈압이 불안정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벼운 두통이 계속되거나 집 안을 잠깐 걸었을 뿐인데도 숨이 가빠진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갑자기 식욕이 사라지거나 음식을 먹어도 힘이 나지 않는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단순한 탈수뿐만 아니라 체내 염분, 즉 나트륨이 부족해졌을 가능성도 의심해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이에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런 방심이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실제로 서울에서는 70대 여성이 에어컨을 켜지 않은 채 지내던 실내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져 발견이 늦어지는 바람에 끝내 목숨을 잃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부산에서는 혼자 사는 80대 남성이 나는 땀도 안 나고 아직 멀쩡하다 고 이야기한 지 몇 시간 만에 탈수와 열사병이 겹쳐 응급 이송된 일이 있었습니다. 놓쳐서는 안 되는 건 뭔가 이상하다는 직감입니다. 사소한 몸의 이상이야말로 생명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더위에 익숙하다고 해서, 지금까지 괜찮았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방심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요소입니다. 서울에서 실제로 있었던 사례입니다. 70대의 한 여성은 오래된 목조 주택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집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었지만 전기 요금이 걱정되어 사용하지 않았고, 한낮의 더위 속에서도 창문만 열어두고 선풍기로 버티고 있었습니다. 나는 예전부터 더위에 강해서 괜찮아 라고 웃으며 말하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딸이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자 이상하게 여겨 집에 찾아갔고, 그때는 이미 방 안에서 의식을 잃은 상태로 쓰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구급차로 이송되었지만 발견이 늦어 회복하지 못했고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당시 실내 온도는 36도를 넘었고 습도도 매우 높은 상태였습니다. 창문을 열어두었지만 열기는 빠져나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부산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80대 남성이 땀도 안 나고 아직 괜찮다 며 주위에 이야기했던 바로 그날 오후 부엌에서 쓰러진 채로 이웃에게 발견되었습니다. 구급차로 이송된 후 중증 열사병이라는 진단을 받았고, 땀이 나지 않았다는 사실 자체가 천 조절 기능이 이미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는 증거였습니다. 남성은 중환자실에 입원했지만 며칠 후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까지도 본인은 괜찮다 고 믿고 있었다고 의사는 말합니다. 또한 대구에서는 부부가 함께 사는 가정에서 사고가 발생한 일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경증의 치매를 앓고 있었고 에어컨 조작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설정을 꺼버렸던 것입니다. 아내도 이를 눈치채지 못했고 몇 시간이 지난 후에 이상함을 느끼고 봤을 때는 이미 남편이 축 처져 응답도 하지 못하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다행히 빠른 대응으로 생명을 구할 수 있었지만 설마 집안에서 대낮에 그런 일이 일어날 줄은 몰랐다고 아내는 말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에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밖에 나가지 않았으니까 괜찮다, 집 안이니까 안전하다, 예전에도 멀쩡했으니까 이번에도 괜찮을 것이다 라는 안일한 착각입니다. 하지만 2025년의 여름은 과거와 다릅니다. 기온도 습도도 이전의 상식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예년처럼 일하는 생각으로는 생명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혹독한 무더위 속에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는 의사와 요양 현장의 실제 목소리를 바탕으로 정리한 어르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여름철 우부까지 생활 습관을 소개합니다. 특별한 장비나 많은 비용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일상 속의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첫 번째는 에어컨을 참지 않는 것입니다. 냉방은 사치가 아닙니다. 생명을 지키기 위한 장비입니다. 실내 온도는 26도에서 28도 사이가 적절합니다. 특히 밤에는 수면 중 천이 올라가기 쉬우므로 타이머를 쓰지 말고 약한 바람으로라도 하룻밤 내내 켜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낮에 외출을 피하더라도 집안의 더위로 몸이 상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목이 마르기 전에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목마름을 느끼는 감각 자체가 둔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이 마를 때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습관은 1시간 반에서 2시간마다 컵 한 잔 정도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소량씩 꾸준히. 또 보리차나 전해질 음료처럼 약간의 염분이 포함된 음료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미소된장국이나 다시 육수로 염분을 보충하는 것입니다. 염분 부족은 열사병 위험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린 날에는 의식적으로 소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고혈압이 있는 분은 반드시 주치의의 지시에 따르셔야 합니다. 염분이 들어있으면서도 몸에 부담이 덜한 것이 된장국이나 매실절임입니다. 여름 아침에는 찬물과 함께 싱겁게 끓인 된장국을 습관처럼 섭취하면 안심입니다. 네 번째는 외출 시간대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폭염의 위험이 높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가급적 외출을 피해야 합니다. 장보기나 병원 진료 등은 아침 9시 이전 또는 해가 진 저녁 시간에 예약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꼭 나가야 할 경우에는 양산이나 모자, 통풍이 잘 되는 얇은 긴팔 옷을 입고 피부 노출을 줄여야 햇볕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목욕이나 샤워의 타이밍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외출 후 바로 찬물 샤워를 하면 심장에 큰 부담이 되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샤워는 아침에 서늘한 시간대나 밤 기온이 내려간 시간대에 하며 물의 온도는 40도 이하로 유지해 천천히 몸을 적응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집안에 생명을 지키는 메모를 붙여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냉장고나 세면대에 물을 마셨나요? 에어컨 켰나요? 같은 문구를 붙여두기만 해도 행동이 달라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가족이 직접 쓴 따뜻한 메모는 더욱 효과적입니다. 기억력이 약해진 분일수록 시각적인 도움은 매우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옷차림을 제대로 갖추는 것입니다. 여름이니 시원한 복장이 좋다고 흔히 말하지만 실은 직사광선에 직접 피부가 노출되는 것이 더 위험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면 소재의 긴팔 옷, 밝은 색의 모자, 팔토시 등 피부를 지켜주는 복장이야말로 올바른 여름철 차림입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은 피부의 수분량이 적고 쉽게 건조해지기 때문에 직사광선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체력을 소진시킵니다. 이 6일까지 습관을 오늘부터 조금씩 의식하기만 해도 본인은 물론 소중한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가능성은 훨씬 높아집니다. 더위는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준비하는 것은 지금 당장이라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고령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는 주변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이나 멀리 떨어져 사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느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단 한 통의 전화나 아주 작은 배려가 생명을 지키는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전화나 영상통화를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는 잘 주무셨어요. 점심엔 에어컨 잘 틀고 있어요. 저녁엔 오늘 식사는 하셨어요. 같은 단순한 말 한마디로도 상대방의 건강 상태나 목소리의 변화, 반응 속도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단 5분의 대화만으로도 무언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 그 순간 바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은 집 안 온도를 원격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기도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로 연결된 온도계를 설치해두면 스마트폰으로 부모님의 방 온도와 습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상황에 따라 조금 더 시원하게 해보세요 라고 말만 해도 자연스럽게 에어컨 사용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것이 여름 생명 키트를 만들어 보내는 것입니다. 그 안에 전해질 음료, 염분, 정제목에 두를 수 있는 쿨링 타월이나 소형 냉각팩 등을 넣어두면 필요한 순간 바로 쓸 수 있습니다. 물건이 도착한 순간 내가 소중한 사람에게 챙김을 받고 있구나 라는 감정이 들고 그것만으로도 큰 안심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연계입니다. 이웃분들이나 요양보호사, 방문 간호사와 평소에 연락을 해두고 혹시 최근에 이상한 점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라고만 말해두어도 위급 상황 시 대처 속도는 훨씬 빨라집니다. 지역 전체가 함께 어르신을 지켜보는 체계를 만들 수 있다면 고립과 방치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179를 불러야 하는 상황을 가족 모두가 공유하는 것입니다. 대답이 느리거나 힘이 없고 손발이 뜨겁고 건조하며 의식이 흐릿할 경우엔 절대 주저하지 말고 바로 179에 전화해야 합니다. 이 정도는 자고 나면 낫겠지 라는 판단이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의 목소리와 마음은 어떤 약이나 에어컨보다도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떨어져 있어도 매일의 작은 관심과 배려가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예방책이 될 수 있습니다. 열사병 증상을 인지했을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정확한 대처입니다. 하지만 놀라거나 잘못된 상식에 따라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는 행동을 해버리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여기에서는 열사병이 의심될 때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탈수 상태에서는 물론 수분 보충이 필요하지만 갑자기 대량의 물을 마시게 되면 체내 염분 농도가 급격히 떨어져 저나트륨 혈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인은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어 수분 처리가 느려지고 그로 인해 생명을 위협하는 경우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소량씩 자주 마시게 하는 것.
가능하다면 염분이 포함된 전해질 음료를 사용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두 번째는 찬물 샤워를 갑자기 식히는 것입니다. 더위에 지친 몸을 식히려는 의도로 샤워하면 시원해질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고열 상태에서 갑자기 찬물에 노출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고 심장에 큰 부담이 갑니다. 심하면 부정맥이나 심정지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몸을 식힐 때는 목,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 주요 부위를 젖은 수건이나 냉찜질 팩으로 서서히 식혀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술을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일부 어르신들은 맥주 한 잔 마시면 시원해진다 고 말하기도 하지만, 알코올은 이뇨작용이 있어 오히려 체내 수분을 더 빠르게 배출시킵니다. 결과적으로 탈수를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므로 열사병 증상이 있을 때 술은 절대 금물입니다. 네 번째는 좀 쉬면 괜찮아질 거야 라며 방치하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판단입니다. 조금 쉬면 낫겠지, 선풍기 틀고 누워있으면 괜찮아지겠지 라며 시간을 보내는 사이에 증상은 눈에 띄지 않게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노인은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설명하는 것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회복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열사병은 초기 대응만 잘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 초기 조치가 잘못되었다면 분명히 살릴 수 있었던 생명을 놓쳐버리는 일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가족 모두가 미리 알고 공유해두는 것이야말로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준비입니다. 열사병은 어느 날 갑자기 닥쳐오는 병이 아닙니다. 하지만 조용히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진행되기 때문에 인식했을 때는 이미 늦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년 여름 무더위가 닥칠 때마다 반복되는 안타까운 소식들. 그 한 건 한 건에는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조금만 더 조심했더라면 하는 후회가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무언가도 아닙니다. 그저 일상 속에서의 아주 작은 관심, 작은 습관이 분명 생명을 지키는 힘이 된다는 사실. 그것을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가 이번 여름을 어떻게 살아낼지를 결정합니다. 지금 누군가 소중한 얼굴이 떠오른다면 이 영상을 계기로 딱 한마디만 먼저 전해주세요.
물은 잘 마시고 있어요. 에어컨은 틀어놨어요. 그 한마디가 생명을 살리는 분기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고령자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아주 작은 관심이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이 여름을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무사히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